안녕하세요. 딴딴딴 부장입니다. 오늘은 배방 아이유쉘 이백육 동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단 이백육 동은 전체 다가 이십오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, 일 호 라인은 정남향, 이 호 라인이 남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삼 호 라인, 사 호 라인이 남서향이고요. 일 호 라인, 이 호 라인이 총 높이가 십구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, 삼 호 라인, 사 호 라인이 총 이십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백육 동 더 궁금한 내용이 많을 것 같은데 궁금한 부분은 어떻게 해야 돼요? 딴딴딴 부장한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빠밤.